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거울 큐브 완성되었을 때 안에서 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 렌즈 안쪽으로 관찰 구멍을 대어서 거울 큐브 모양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되게 이쁜 모양이 나와 있죠? 겉에 모양을 한번 볼까요? 그냥 이렇게 생긴 큐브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 놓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스크래치가 난 면은 하나예요. 근데 아까 이 관찰 구멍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거울 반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런 사선 모양들이 보이게 될 겁니다. 주어진 방법대로 거울 큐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빈칸이 있을 건데요. 지금 어떻게 반사될지 상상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무늬를 한번 그려볼까요? 라는 얘기가 나와 있을 거예요. 예시 그림이 보니까요. 이렇게 꽃 그림을 그리면 꽃이 반사될 거고요. 선으로만 연결해도 여러 가지 그림들이 나올 거예요. 아까 예시로 보내드렸던 것처럼 되게 단조로운 판인데 이렇게 사선으로 직선과 사선으로만 되어 있는 무늬도 여러 가지 모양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거울 큐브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도 반사가 되고요. 양옆에서도 반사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이 반사될 거예요. 첫 번째 하실 일은 이렇게 세 개의 거울을 기역자 모양으로 놓고 보호 필름을 뗍니다. 그 다음에 아, 보호, 아, 보호 필름을 떼기 전에 지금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여기가 관찰할 수 있는 구멍이에요. 관찰 구멍을 자를 건데 선생님들께서 좀 도와주셔야 돼요. 이 거울이 스크래치가 참 잘 나고요. 근데 아이들이 칼로 쓰기에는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거 두 번, 세 번만 선으로 그어주시고 똑 하고 잘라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세 개의 거울을 놓고 얘 부분을 맞춰서 관찰할 수 있는 구멍 일 센티미터로 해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무늬를 그릴 거울이 필요합니다. 무늬를 그릴 거울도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는데 세 개 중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판만 그림을 그릴 거예요. 네, 가운데 들어가는 거울에는 이렇게 사선과 일직선으로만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이 거울도 아까 이 그림처럼 같이 진행을 하자면 기역자 모양으로 붙어야 돼요. 기역자 모양으로 붙으려면 얘네가 그림이 이 눈구멍 바라보는 관찰 구멍과 어, 마주보게끔, 대각선으로 마주보게끔 모양을 만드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두 거울을 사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항상 거울을 테이프로 붙이실 때는 두 거울에 비치는 면을 이렇게 마주보게 놓으시고 겉에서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이렇게 그림 그린 면도 마찬가지로 거울 세 개가 붙어집니다. 스크래치를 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냥 펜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아이들하고 송곳이나 핀 같은 게 학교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클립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립 한쪽을 열어서 뾰족한 부분을 가지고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이나 가위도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도구를 사용해서 스크래치를 내주셔야 반사되는 부분들이 보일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관찰구멍, 그 다음에 반사되는 부분이 마주보는 면이어야 돼요. 대각선으로 마주보는 면에 위치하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조금 붙이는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색띠를 둘렀는데 그냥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번 이 육각형을 붙여서, 이 육각형이 아니라 이 여섯 개의 정사각형을 붙여서 정육면체 큐브를 한번 만들어 여섯 개의 정사각형을 붙이면 이렇게 큐브가 완성되고요. 지금 저는 테이프 붙인 부분을 보이기 위해서 약간 파란색 종이 테이프를 사용을 한 번을 더 했어요. 근데 아이들이랑 진행하실 때는 그냥 투명한 테이프를 붙이시면 여기 사이사이로 또 빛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더 이쁜 모양이 될 거고요. 완성된 모양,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모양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반사되는 거울 돌려가면서 아이들이랑 관찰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이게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아이들에게 조금 더 이 그림 안쪽에 있는 그림을 잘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핸드폰 셀카 모드로 해서 그 카메라에 이 큐브를 놓고 돌려가면서 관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스크래치를 한 면만 내지 않고 여러 면에 내도 상관은 없는데, 단 여기 관찰하는 구멍에 있는 이 세 개보다는 얘네와 마주보고 있던 아까 세 개 붙였던 부분 있죠? 그 면에 아이들이 그림을 그린 게 더 효과적입니다.